그 당시 저희 6명의 선생님들을 2명의 공안검사가 담당을 했는데 주대경 검사가 취조를 했습니다. 경찰에서 강제로 쓰게 만들었던 자술서를 그대로 인정해라. 고문에 의해서 작성된 진술서를 그대로 인정하라고 강요를 했습니다. 인정하지 않으면 형을 더 많이 높여서 기소를 하겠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1986년 관악고등학교에서 재직 중에 9월 19일 날 밤늦게 사법경찰 3명으로부터 어떠한 압수수색영장이나 체포영장 없이 강제로 연행이 되었습니다. 지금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서울시경의 대공분실이었던 장안동에 있는 대공분실이었습니다. 거기서 이미 일주일 동안 고문과 협박을 받고 있던 노현설 선생님이 쓴 자술서 한 이만한 양의 자술서를 보여주면서 거의 그대로 베끼라고 해서 거부를 했더니 무자비한 폭행, 그리고 욕조에 물을 담아놓고 물고문까지 시켜서 저는 그때 바로 중이염이 생겨서 나중에 교도소에 갔을 때까지도 계속 치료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결국은 경찰은 우리 교사들 6명이 저희 집에 모여서 올바른 교육이 무엇인가, 이거에 대해서 같이 토론하고 학습하고 이랬던 모든 과정이 경찰은 북한을 이롭게 하기 위한 이적 행위였다. 이렇게 몰아가기 시작했던 것이죠. 거기에서 거부하면은 끊임없는 그 고문을 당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검찰에 넘어갔을 적에도 그 당시 저희 6명의 선생님들을 2명의 공안검사가 담당을 했는데 주대경 검사가 취조를 했습니다. 경찰에서 강제로 쓰게 만들었던 자술서를 그대로 인정해라. 고문에 의해서 작성된 진술서를 그대로 인정하라고 강요를 했습니다. 인정하지 않으면 형을 더 많이 높여서 기소를 하겠다. 이런 협박 속에서 취조를 받았습니다. 재판 과정에서도 분명하게 고문당했고 우리는 무죄라는 것을 증언했습니다마는 결국 1심에서는 저는 1년 6개월의 실형을 받아 6.29 선언이 나면서 그 감옥 생활 10개월씩을 했고 정신적 스트레스 속에서 37년을 살다가 겨우 2년 전 2023년 10월 12일 날 재심에서 전부 무죄를 받았습니다. 협박을 일삼아서 강제로 기소했던 그 공안검사 주대경, 아무런 공개적인 사과 없이 지금 아주 얼마나 잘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아들까지 이것이 대물림 되어서 지금 국회의원까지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는 이재명 대통령께서 그 현충일 날 일제 친일파 했던 인간들이 한 3대에 걸쳐서 호의식하고 독립운동했던 우리 선조들은 3대가 다 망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고 하는 발언에 대해서 감격했습니다. 이제는 그 당시 독재 권력에 아부하고 무고한 우리 교사들까지 국가보안법으로 기소했던 공안검사들 이제 처벌해야 됩니다. 그 모든 그 당시 공안검사들이 재심을 당한 사건의 담당 공안검사들은 반드시 소급 적용해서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이라도 당장 공개적으로 사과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주대경 그 검사, 이 주대경 이 공안검사는 당시에 제가 28, 9이었습니다. 이럴 때 이 주대경 검사와 그 만남은 결국에는 그 후에 그 실체를 알게 됐습니다. 고문받고 뭐 그 했던 거는 다 뭐 다른 사람이었지만은 실질적으로 그걸 종합한 사람은 이 주대경 씨였습니다. 이 주대경 검사가 그때 당시에 저를 보자고 해놓고서 얘기하는 소리가 뭐냐면은 재판할 때 허튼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였습니다. 고문한 얘기 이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였는데 그러면 형량이 더 높아질 거라고, 그거 우리 마음대로 한다고, 이거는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일념으로 재판 과정에서 실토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조금 얘기하고 다 제지를 당해가지고 일부 처음 부분만 하루치 부분, 그때 그 일주일치의 그 이야기를 할 작정했는데 하루치 분 정도도 잘 못하고 그걸 제지를 당했습니다. 지금이라도 최소한의 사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